뭐라 했어요? 응, 안 긁혀. 어차피 이제 플레이 잘 안 긁혀.
안경 아줌마.
덧니려는 안경 아줌마 아니야. 아줌마 아니야. 안경, 안경 학생이야. 학생이야. 아줌마 아니야. 나 아직 아줌마 아니야. 뚜!
띠용아.
응! 뚜!
화내면 주름 생긴다.
아! 안 돼. 안 돼. 가슴 치는 소리 아니야. 볼따구 치는 소리야. 가슴 박수. <laughs> 볼따구로 한 거라고요.
연애까지는 좋.
가슴으로 박수 치면 민원. 민원이라 안 함. 방금 소리 말랑했다고요?
여러분 감사합니다. 저랑 결혼해서 잘 살게요.
했어요. <laughs> 됐지? 개청 귀엽다고? 응? 응, 고마워. 응, 응, 고마워.